우리는 연락을 하더라도 궁금증을 남겨서 우리 생각을 하게 만드는 방법들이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리쉬입니다. 오늘도 헤어진 상대방과 재회를 기다리면서 많이 마음 아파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냥 잊으라고 쉽게 이야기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게 된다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 없겠죠. 어느 정도 공백기를 보내고 나서도 상대방에게 아무런 연락이 없고 무반응일 때 우리는 절망감에 빠지고 다시 연락을 해봐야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조급한 마음이 생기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연락을 했다가 상대방이 단호한 모습을 보이면 어쩌지 하는 두려운 마음에 선뜻 연락하기가 쉽지가 않죠. 잘 지내? 이런 식으로 떠보는 문자를 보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연락 역시 우리가 상대방의 안부를 궁금해하는 의미가 담긴 연락이기 때문에 우리는 연락을 하더라도 궁금증을 남겨서 우리 생각을 하게 만드는 방법들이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받지 못하는 그런 부재중 전화를 짧게 걸어서 남겨놓는 것, 그리고 부재중 전화를 확인하고 전화를 했었냐고 물어보더라도 한동안은 그 연락에 답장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연락을 했더라도 그 정확한 의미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은 무의식 중에 계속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전화를 했을까? 라는 혼자만의 생각을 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재중 전화의 의미를 묻는 그런 연락을 해오더라도 하루 이틀 정도는 답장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의미의 연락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고 계속 떠오르게 만드는 것이 이 방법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상대방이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좋아요를 한번 눌러놓는 것이 있을 수 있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도 이별을 받아들이고 상대방에게 더 이상 매달리지 않겠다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공백기를 어느 정도 보냈음에도 연락이 없다라는 것은 상대방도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먼저 연락하기에는 자존심도 상하고 혹은 우리의 반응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시들이 최대한 우리의 가치와 신뢰감이 하락이 없는 선에서 상대방의 반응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능성 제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랬듯 상대방에게도 이런 작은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다시 연락을 하고 만날 수 있다라는 조금의 가능성을 심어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상대방에게 우리는 예측을 깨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상대방의 생일이나 둘만의 기념일, 중요한 날들, 이런 날들에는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상대방 역시 이런 기념일이나 중요한 날들을 기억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런 날이면 우리에게 연락이 오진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그런 예측들이 깨어졌을 때 우리에 대한 그리움이나 궁금증들이 되살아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얘기죠.
기념일이나 생일에 대한 그런 연락들은 꼭 그날에 해야 하는 법은 없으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꼭 먼저 상대방에게 연락을 해봐야겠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백기를 어느 정도 잘 보내고 난 후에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 섣불리 이런 연락을 하지 마시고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을 충분히 보신 다음에 이해가 되셨으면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부분이 연락을 하더라도 저 자세를 보이지 않는, 우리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힘든 하루 잘 이겨내주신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체리쉬였습니다.